자, 여기는 서원곡 씨름장이고요. 경남대학교 씨름 선수들이 연습하는 곳이기도 하지만 메인은 창원특례시청 씨름단 씨름 선수가 연습하는 곳이라고 하네요. 오늘의 출연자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창원특례시 씨름단 임상빈입니다.
오늘 촬영에 임하는 자세는요?
앞에 카메라가 많아서 긴장되지만 최대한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뜻하지 않게 이런 복을 누려도 되나 싶을 정도의 선수를 만났는데요. 뜻하지 않게 만난 선수 누구시죠?
<laughs> 안녕하세요, 김성하입니다.
어떻게 오늘 이렇게 시간이 되셨어요?
아, 네, 오늘 상빈이 촬영한다 해가지고 뒤에서 좀 웃겨주려고.
네. 아, 그래요? 근데 제가 창원특례시청 씨름단 공식 계정을 통해서 얼굴을 많이 뵀는데요.
네.
실물이 더 뭐랄까 날씬해 보이시네요.
아, 지금 살이 좀 쪘는데 그렇게 봐주신다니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이게 딱 1분 컷. 왜냐하면 스토리는 딱 1분이거든.
스토리용 그 박정석 코치님.
박정석 코치님이 몇 년생인데요?
8
제 학년은 2살 위인데요. 이제 나이는 3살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4, 86이에요.
86 아니에요?
한류 하봉수 코치랑 동갑이네.
네.
친하시지 않아요?
네.
맞죠? 이광석 코치님하고.
김성하 선수님이 89잖아.
네.
네.
내가 알아보고 왔지. 왜냐하면 대본에 김성하 선수 얘기 있거든.
아, 진짜요?
본인 얘기 오늘 듣겠네. 이제 지금부터 궁금해하겠다. 내 얘기 뭐라지? 내가 다 파악하고 왔거든. 아이 참. 89시더라고.